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이천십사 년은 임역, 단협 하나도 놓치지는 못하겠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똘똘 뭉쳐 이공일사 년 임단협을 우리가 요구하는 만족하는 요구안으로 기필코 이십 대 집행부와 함께 관철시키도록 함께합시다. 이 요구는 여러분들의 정성어린 요구고, 이 요구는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한 요구입니다. 회사에는 기필코 들어야 됩니다. 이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우리 조합원들과 우리 집행부가 똘똘 뭉쳐 이번에 기필코 승리합시다.
우리의 정당한 우리의 요구, 이천십사 년 단체협상과 임금협상 요구안 발송식을 통해서 조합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이천십사 년 단체협상과 임금협상 요구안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열정과 올해 임단투 반드시 이룰 것으로 쟁취해 나갑시다.
요구안 발표 때 우리의 하나된 힘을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회사는 소나타에다가 문짝 띄고 바퀴 띄고 심지어는 엔진까지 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단결하면 온전한 소나타를 받을 것이고, 단결하지 않으면 문짝이 없는, 핸들이 없는, 바퀴가 없는 소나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기간 우리 조합원들의 생활 어땠습니까? 제대로 오르지 않는 임금 이상에 마음 아파하고 갈수록 떨어져가만 우리의 복지 붕괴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조합원들 스스로가 우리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짓고 책임진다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조합원들의 발걸음, 우리 조합원들의 관심 노동조합으로 모아야 할 때입니다.
힘을 주십시오. 함께 해주십시오. 올해 이 많은 사업들, 조합원 동지들이 함께할 때만이 쟁취할 수 있습니다. 세계 일 등 현대중공업, 현금성 자산 보유 삼십 대 재벌 중 사 위에 올라있는 현대중공업, 위대한 조선소라고 불리는 현대중공업. 그러나 우리가 일하는 현대중공업, 과연 그런 회사 맞습니까? 세계의 일 등이라고 불리는 회사가 있습니다. 위대한 조선소라고 불리는 회사가 있습니다. 조합원을, 아니 가족을, 사원을 가족처럼 생각한다는 회사가 있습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세계 일 등이라는 이 현대중공업 안에서 과연 우리는 노동자들의 위치는 세계 일 등이 맞습니까? 올해는 임금, 단협, 통상임금까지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사십구 명의 집행간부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임금 핑계대로 임금 다 깎아먹는 정년연장, 아니 정년 육십 세 필요 없습니다. 제대로 된 정년 육십 세 반드시 쟁취해 나가겠습니다. 당연히 받아야 될 통상임금을 월세로 방관하고 월세로 밀고 간다는 건 우리 만 팔천 조합원을, 아니 이 현대중공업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노동자들을 운운하는 작태입니다.
우리의 처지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나락으로 떨어질 때 그냥 푸념만 하고 한탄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제 과감히 떨쳐 일어나야 됩니다.
작년 시월 십칠일 우리 조합원들 그러한 떨쳐내는 그러한 행동들 했지 않습니까? 십삼 년 만에 새로운 희망을 조합원들 손으로 만들어주지 않았습니까? 하나 되어 일사투쟁 승리하자! 만 팔천 하나 되어 일사투쟁 승리하자! 일사투쟁 승리하자! 일사투쟁 승리! 투쟁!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지키련다. 동지의 약속 해물 두통 나도 지킨다. 노조 깃발 아래 뭉친 우리 그 사대 폭력 물리친 우리 파업투쟁으로 뭉친 우리 해방 깃발 아래 나선다. 흩어지면 죽는다.